어? 아, 눌러서 얻어버렸어. 아, 눌러서 얻어버렸어. 이거 뭐야? 그냥 눌렀는데 왜 나와? 아, 이거 아닌데. <laughs> 편집해서 넣어야 되나? 반갑습니다, 눈표범입니다. 오늘은 제가 시즌 패스를 또 10레벨을 달성했기 때문에 스플릿 윈드를 얻을 수가 있거든요. 레전드고요. 7일짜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일단 즉시 사용을 눌러보도록 할게요. 이 녀석 능력치가 예사롭지가 않습니다. 지금 드리프트 741, 가속도 749, 커브 786, 가속시간 560, 게이지 속도 981인데 여기서 눈여겨볼 게 게이지 속도 981이에요. 현질을 주고 사는 레키와 게이지 속도가 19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점 때문에 지금 가성비 넘버원, 성능 넘버원으로 지금 자리 잡았거든요. 지금 돈을 많이 안 쓰시는 분들이 지금 스플릿 윈드를 굉장히 많이 쓰고 있어요. 물론 소과금을 해야지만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과금을 조금 하셔서 시즌 패스를 구입을 하셔야 되는데, 이 녀석 지금 랭킹전에서도 굉장히 많이 보이고 굉장히 좋은 차라고 지금 소문이 자자하거든요. 일단 레벨업을 좀 해주도록 하고요. 레벨업, 빠른 레벨업. 지금 굉장히 많이 모아놨기 때문에 레벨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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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마지막에 27,500. 아, 비싸긴 비싸. 레벨업! 능력치는 일단 속도하고 드리프트는 10, 11 주는 것 같고, 게이지가 좀 많이 차기 때문에 게이지를 보통 5를 주고, 여기 5를 주고, 그 다음에 부스터를 10을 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물론 뭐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되는데 일단 대세를 따라가 보도록 하고요. 그리고 꾸미기를 들어가서 페인트로 색깔을 좀, 뭐야, 아, 요거는 지금 따로 이 미션 같은 걸 깨서 해야 되기 때문에 따로 지금 색깔을 바꾸지는 못할 것 같네요. 야, 근데 분홍색도 있는데? 야, 레키 분홍색 엄청 부러웠는데 저도 한번 스플릿 윈드를 나중에 분홍색으로 만들어서 타보도록 하고, 바로 요 차를 타고 랭킹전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지금 빨간색이 어울리는, 아, 또 이렇게 맞춘 건 아닌데 지금 캐릭터 2령과 스플릿 윈드의 빨간색으로 지금 깔맞춤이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요 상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소문만 들었지 아직 이 차를 보진 못했거든요. 한번 가보도록 하죠. 게이지 얼마나 잘 찰지. 아, 처음부터 도검야의 수련장? 일단은 스플릿 윈드의 게이지가 넘사벽으로 빨리 차기 때문에 제가 또 적응을 할 수 있었지. 일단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느 정도 체감을 해본 적은 없거든요. 일단 앞바퀴 들어주고, 일단 얄쌍해. 근데 얘가 드리프트가 약간 묵직한 그런 게 있다. 와, 게이지는 확실히 좀 느껴지네. 와, 아, 게이지 차는 거 말고 이 뭐랄까 드리프트는, 아, 드리프트 느낌은 좀 안 좋은데? 드리프트 느낌이 너무 안 좋은데? 제가 몬스터를 타다가 이 차를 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, 아, 이거 드리프트 느낌 너무 안 좋아. 게이지는 확실히 진짜 넘사긴 하네. 드리프트 느낌이 <laughs> 뭔가 어색하고 안 좋은데? 뭔가 좀, 이거 드리프트는 좀 안 좋다.
많이 안 좋다. 내 느낌은, 아, 드리프트 뭔가 좀 적응이 안 되는데? 어떤 느낌이냐면 드리프트를 쏘면은 한 1초 뒤에 반응하는 느낌? 그런 느낌이야. 빠리빠리빠리하게 뭔가 안 움직여. 한번 부항하고 약간 움직이는 느낌인데? 아, 이거 아닌데? 뭐 다른 분들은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주로 몬스터만 타거든요? 몬스터만 타는 사람인데, 아, 드리프트는 확실히 안 좋네. 속도는 빠르다고 하는데 속도 자체도 이거는 몬스터에 비하면 너무 느려. 근데 아, 드리프트 느낌 너무 쉣인데? 아, 나 기대 많이 했는데 하도 넘사벽이라 그래서. 확실히 무과금하고 과금차는 틀리긴 틀리다. 소과금과 과금차의 차이는 있긴 있어. 이 드리프트 자체가 느려. 뭔가 내가 드리프트를 하는 순간 바로 이렇게 되는 느낌이 아니라 약간 조금 뒤에 되는 느낌? 내가 적응을 못해서 그런가? 드리프트 느낌이 너무 쉣인데? 그걸 안 타다가 이거를 타서 지금 적응을 못하는 건가? 와, 근데 드리프트 이 게이지 차는 거는 진짜 미쳤다. 와, 미쳤는데 진짜? 미쳤는데? 아니 이거 진짜 차는 거는 진짜 미쳤네 이거 차. 야, 이 맛에 타는 거구나. 거의 넘사인데 이거? 와, 이렇게 붙어보기가 쉽다고? 아, 이제 또 드리프트도 조금 적응하니까는 적응할 만이 됐는데, 와, 미쳤는데 진짜. 얘 적응하면은 진짜 넘사긴 하겠다. 속도도 좀 그렇게 빠른 것 같진 않고 그냥 드리프트 할 때 부스터가 좀 빨리 찬다는 느낌? 그거 말고는 장점은 그렇게 많은 것 같진 않다. 근데 부스터를 좀 빨리 모아야지 라인 복귀나 이런 게 좀 쉽거든요. 속도가 그렇게 빠르다는 생각도 안 들어. 속도는 느려. 근데 이게 지금 넘사야. 이게 약간 이렇게 부스터를 초보들한테 좋은 게 막 부딪혀도 부스터 모으기가 어려운데 얘는 약간 모으기가 쉽다는 거? 그러니까 많이 좀 박는 사람들한테는 좀 좋은 차? 하지만 고수들은 좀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? 약간 드리프트가 반응이 좀 느리다 그래야 되나? 이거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되지? 와, 근데 이거는 부스터도 미쳤어 진짜. 뭐 조금만 움직이면은 부스터 바로 차 있으니까. 아, 근데 나랑은 안 맞는 것 같다 왠지. 나랑은 좀 안 맞는다. 좀 답답하다. 속도가 느려갖고. 속도가 이렇게 빠른 편은 아니야 확실히. 조금 더 타봐야 되겠다 이거는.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 좋은지. 하도 좋다 그래서 기대를 했는데 몇 판 더 타봐야 되는데 내가 드리프트 적응을 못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드리프트 자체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. 뭐 고수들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일단 나는 내 느낌은 안 좋아. 아, 이게 승부다. 아, 진짜 짜증나. 아, 망했잖아.
아!
안해. 아, 짜증나 진짜. 왜 나한테만 이러는 거야. 스플릿 4대야 8대 중에.